시간이 끊임없이 흐르지. 그에 따라 난 내 발을 구르지. 죽을 힘으로 달려도 죽을지언정 절대로 땅에 내 무릎이 닿지 아니하게 할 거야. 내 무릎은 오직 주님 앞에서만 꿇을 것이고 내 눈은 언제나 보이지 않는 미래를 째려봐. 그대로 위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 그 해답에 첫 번째는 기도, 두 번째는 펜을 쥐고 세 번째는 꿈을 꿔, 네 번째는 의심 없이 믿고 또 믿어 그리고 기대함으로 Just wait. 그날의 시간을 지금 가져왔다 생각하고 행동해. 밑바닥 이게 나의 현주소. 두려움이 배로 생겨도 절대 난 멈춘 적 없이 달리고 있는 중. 다른 이들이 만들어 놓은 길이 아닌 내가 내 길을 만들어가기에 내 미랜 희미하지만 이미 알지. 내 시작점과 정반대라는 걸 세상이 알 수 없다는 걸 난 이렇게 불러. 가능성 오늘도 내 빈잔을 더 계속 채워나가. 매일 밤마다 꿈에 대한 열정으로 끝없이 태워 망난 내 시간들을 되게 악한 길을 산만해서 보낼 때면 항상 I break the mark, I say to mark, please raise the mark, my so I'm a waste of mark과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하며 정복해. 이건 새로 만들어진 내일의 나를 위한 사명. 아직 다들 몰라 내 이름. 그렇기에 더 크게 외치는 중. 나는 오늘도 여전히 굶주리는 태도로 자세는 낮게 눈은 항상 위로 올려. 내가 나를 대표해 나왔어. 목소리 높여 내 관이 짜여지기 전까지 내 꿈들을 거머쥐고 자만하는 놈의 겉에는 어데이니 plastic surgery. 언제나 시간을 아끼라던 나의 아버지와 엄마 내게 말씀이 날 일으킴으로 지금의 내가 세워졌지. Tick tock 시간 위에 나를 던져. Tick tock 시계가 멈춰도 가는 시간 위에 Tick tock 시간 위에 나를 던져. Tick tock 시계가 멈춰도 가는 시간 위에 The time goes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The time goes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The time goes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Tick tock 시계가 멈춰도 가는 시간 위에. 솔직히 말해 내가 가까워지는 건 지금 이 곡의 시작부터 생기는 몸에 미세한 주름. 허나 시간이 가는 건 어쩌면 이 땅에서 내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나를 위한 신의 present. But 공짜인 것은 없지. So I get my ass up. 가만히 있다가 미래에 내가 더 멀어지겠어. 내 꿈에 개꿈에 졸랐던 애들은 날 보면 여전히 놀라. 너 열일곱 살 때부터 꿨던 꿈 아직 포기도 않고 있었냐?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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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yellow, that's right. 내가 맨날 책상 앞에 앉아서 랩할 때마다 들렸던 세상의 책망. 그게 지금은 나를 만들고 내 꿈을 더 잘하게 했다. 이제 계속해서 티내겠어 내 이름 B W H Y. 내 믿음을 향하는 길을 따르지 말하지 않는 내 상상을 실현하기 위해 I won't stop, I keep trying to keep all my dream. I'm a B W H Y. 누구도 아닌 꿈꾸는 미래에 내가 바로 나의.